저는 지금 충전이 안 되네. 음? 된다. 네, 저는 지금 어, 팬사인회 하고 인터뷰하고 집에 왔어요. 몇 시지? 아이고, 충전 중이어가지고 지금 배터리가 없어요. 충전을 안 하고 자가지고. 피치스 잘 즐기고 계신가요? 이거 어때요? 인생은 주사위다. 어우. 인생은 주사위다. 눈 봐요, 눈. 하... 그게 떴더라고요. 그, 저, 유튜브에 그, 그거 비하인드. 저 컴퓨터 설치했습니다. 예쁘죠? 그래서 한번 보려고요. 아니, 이게 내가 얼핏 봤거든요. 팬사인회 끝나고 멘트 촬영하기 전에, 어, 제가 얼핏 봤는데 내 머리가, 녹음하는 머리가 <laughs> 너무 신경 안 썼다. 이거 진짜 <laughs> 어떡하니.
아, 머리 어떡하니. 이때 이렇게 폐인처럼 지낼 수밖에 없었던 일이 있었어요. 정말 바빴어요, 진짜. 어, 머리 어떡해. 그때 자고 자, 잠들었다, 눈 떴다, 눈 뜨자마자 바로 녹음하러 왔어요, 이때. 아닌가? 맞을 거예요. 그리고 그 얘기도 있던데요. 제가 이 옷을 정말 옛날부터 입고 있다고, 진짜 잘 관리했다고. 진짜 잘 관리했죠. 여러분, 저 진짜 웬만한 옷 다 있어요. 데뷔 때부터 입던 옷들. 제가 지금 옷장에서 갖고 와서 꺼내서 보여주잖아요. 깜짝 놀랍니다. 이것도 있다고? 어? 이거 입었었던 것 같아. 이러면서. 비하인드 영상 올라왔으니까 즐겨주세요. 아, 컴퓨터로 진짜 오, 여기 이사 오고 처음 이렇게 딱 설치했는데 재밌네. 이제 콘서트도 얼마 안 남았어요. 콘서트 막바지 작업이 지금 한창 진행 중인데 여러분, 그 영화관에서 본다고 하더라고요. 영화관에서 보는 사람들은 재밌겠다. 내가 그렇게 크게 나올 줄 몰랐어. 사실 난 그, 아, 내 땀까지 다 보겠는데? 콘서트도 재밌게 즐겨주세요. 네. 그냥 여러분 얼굴 한번 얼굴 보러 왔어요. 저 얼굴 한번 보라고. 저도 여러분 보러 오고. 아, 보고만 있어도 좋잖아요. 그쵸? Peaches.
이번 활동 끝나면 진짜 근육을 엄청나게 키워서 빠져도 많게 할 겁니다. 아, 나도 콘서트 보고 싶다. 나도 실시간으로 같이 달리고 싶어. 나는 근데 내 콘서트를 못 본다니 아쉽다. 이제 연말이잖아요. 벌써 십이월에 지금 삼분의 일이 가고 있, 가고 있는데 한 달 마무리 잘해서 여러분과 저의 한 해를 행복하게 마무리해봅시다. 네. 지금 이제 열한 시네. 열한 시입니다. 여러분. 식사하셨나요? 다들? 다들 자기 전에 어, 카이 한 번 더 보시고 <laughs> 밥도 먹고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저는 딱 열한 시 정각이 됐으니까 밥 시키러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, 그냥 얼굴 보러 왔어요. 안녕.